사저 뒷산에서 스스로 몸을 던진 노 전 대통령의 직접적인 사인은 머리 손상이었습니다. 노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노무현 전 대통령이 오늘 새벽 여섯 시 사십오 분쯤 김해 봉하마을 사저 뒷산의 한 바위에서 투신했습니다. 머리 등을 크게 다쳐 양산 부산대병원으로 옮겨져 심폐소생술까지 받았지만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서거했습니다.
대단히 충격적이고 슬픈 소식입니다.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이곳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운명하셨습니다.
노 전 대통령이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의식이 없는 상태였다고 의료진은 밝혔습니다. 의료진은 노 전 대통령의 직접적인 사인을 두부 손상이라고 밝혔습니다.
두개골 골절과 기뇌증, 뇌좌상이 확인되었는데 두부의 외상이 직접적인 사망 원인으로 판단됩니다.
오늘 아침 산에 오르기 전 노무현 전 대통령은 최근에 자신의 심경을 담은 짧은 유서를 남겼습니다. 퇴임 후 고향에서 환경운동을 펼치며 자연인으로 살고자 했던 노무현 전 대통령. 하지만 퇴임 일 년 뒤 검찰 수사에 따른 정신적 압박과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향년 육십삼 세로 파란만장한 삶을 마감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노준철입니다.